야, 크레모아가 이제 뭐 다 됐나 싶었는데 이번에 신박한 게 나왔어.
두둥.
이거. 자, 파티라이트가 예전에는 저렇게 전구로 되어 있었어요.
두둥.
네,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저게 깨지고 기스나고 막 이랬는데 저거를 갖다가 이렇게 LED로 이렇게, LED로 나온 거야, LED로.
나가거나 깨지고, 맞아. 나 깜짝 놀랐어, 아까.
근데 이 LED가 색깔이 변해요.
어.
한번 봐주세요. 오? 흰색 불.
네, 화이트.
화이트. 야, 요거 노랭이 노랭이 요거 감성.
노랭이, 노랭이.
한 번 더 누르면 두 개 섞여서 요렇게.
아.
요렇게 색깔이 변동이 되고, 요거는 깨질 염려도 없고 뭐 전구가 나가거나 이럴 염려도 없기 때문에.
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여기 실리콘 재질인 것 같더라고요.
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. 맞아요, 이렇게.
그래서 눌리거나 이렇게 떨어뜨려도 깨질
말랑말랑?
괜찮죠.
염려가 없는.
그리고 요게 이제 가방이에요.
아,
가방도 이렇게 케이스를 주는데, <laughs> 그리고 더 특이한 거는 아까 같이 이 갓을 빼고 요 갓이 눈사람 모양 갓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
도시락 가방인 줄.